안녕하세요. JH 드론 연구랩에서는 정보보호, 개인정보보호, 디지털 포렌식 기법을 활용한 드론 사고에 대한 분석 컨설팅 업무 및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이슈 내용들을 선별하여 블로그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선에서의 드론 전쟁 계속. 우크라이나군 제38회 병여단이 FPV 드론의 도움으로 러시아 정찰 드론 9대를 격추하였으며, 우크라이나 컴백얼라이브 재단은 방공 임무를 위해 업그레이드된 FPV 드론이 재단에서 기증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재단은 제38 해병보병여단 대원들이 최전선 남부 지역에서 러시아 정찰용 무인기를 격파했다고 밝혔으며, 비디오 영상은 업그레이드된 FPV 드론이 어떻게 러시아 정찰 드론의 슈퍼캠, 란쳇 및 오를란을 따라잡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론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양측의 신군사 기술의 핵심 요소가 되었으며, 처음에 우크라이나 공군은 정찰과 러시아군의 위치에 수류탄을 투하하기 위해 DJI 매빅과 같은 소형 상업용 드론을 사용하였으며, 그런 다음 FPV 드론으로 전환하여 적의 병사와 차량을 공격하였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우크라이나인들은 우크라이나의 중화기, 포병, 항공기가 부족할 때 러시아인과 더 잘 싸울 수 있도록 다양한 유형의 공중, 지상 및 수상 드론을 개발하였고, 지금 볼 수 있듯이 운용자가 FPV 드론을 적 정찰 드론의 날개나 엔진 쪽으로 향하게 한 후 FPV 드론의 탄두를 활성화시키는 전략이며, 이러한 러시아 드론은 우크라이나 군대와 장비의 이동, 중요 기반 시설의 위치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아마도 정찰 드론 이후 업그레이드된 FPV 드론 한 쌍이 보내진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두 번째 드론이 추락한 러시아 정찰 드론의 추락을 지켜보는 영상을 통해 입증이 되었습니다.
드론을 물리치기 위해 이러한 업그레이드된 드론을 위한 새로운 탄약도 개발되었고, 다른 드론의 도움으로 드론을 요격하는 것은 방공 개발에서 비교적 새롭고 유망한 분야입니다. 전통적인 대공 미사일과 달리 요격 드론은 획득 및 운영 비용이 저렴하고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난 4월 초 군사기술개발그룹 브레이브원이 러시아 정찰 드론을 파괴하기 위한 효과적인 드론 요격체 개발자를 찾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따라서 우크라이나 전쟁은 드론과의 첫 번째 전쟁이 아닙니다. 이번 전쟁은 드론이 중요한 역할을 한 첫 번째 전쟁도 아니고 양측이 드론을 사용한 첫 번째 전쟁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에서 드론의 사용은 급격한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전에는 군사 대결에서 이렇게 많은 드론이 사용된 적이 없었습니다. 왕립연합군연구소는 우크라이나가 한 달에 약 10,000대의 드론을 잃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이는 얼마나 많은 드론이 사용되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방공 시스템은 유인 항공기를 크게 파괴했으며, 이는 무인 시스템을 특히 중요하게 만드는 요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